이천이십 년 이월 코로나 때문에 휴교 명령이 떨어졌다. 그렇게 이야기는 시작된다. 엄마가 학교 안 가도 된다고 그랬다. 아싸, 집에서 내가 좋아하는 마인크래프트나 많이 봐야지. 그리고 이십 일 후에
아니, 이게 뭐야!
이건 심각하다. 엄마가 괴물이 되었다. 코로나가 이렇게 무서운 건가 보다. 남은 건 숙제뿐. 코로나 때문에 내 인생은 망쳤다.
안녕하세요. 코딩하는 기린의 기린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이어서 코로나를 주제로 이야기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게임뿐만 아니라 이야기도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지 저랑 꼭 똑같이 할 필요는 없어요. 제가 오늘 이야기를 만들면서 배경 전환을 하면서 이, 이야기를 바꿀 거기 때문에 음, 그 이벤트에는 배경이 뭘로 바뀌었을 때라는 블록을 많이 쓰게 될 텐데요. 어, 한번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어, 아까 화면에 봤다시피 뭔가, 어, 이천이십 년 이월 코로나 시작을 시작해서 이야기가 시작되잖아요. 그래서 우선 배경에다가, 어, 그 이야기의 시작점을 그려볼게요. 맨 처음에 그냥 초록색을 배경으로 한 이유는 뭔가 그때는, 어, 처음이니까 그렇게 심각성을 모르고 아무 생각 없이, 어, 좋아했던 우리 아들을 표현한 거예요. 자, 코, 코로나, 코로나 십구. 이게, 어, 이천이십 년 이월부터 학교가 나가지 못했던 것 같아요. 영이. 코로나의 시작. 붙이기. 스타트. 이렇게 하면 첫 화면이 얘로 시작되는 거죠. 깃발을 클릭했었을 때, 깃발을 클릭, 클릭했었을 때 여기 배경이 얘로 시작하는데 배경 일이라고 하면 나중에 모르니까, 어, 코로나의 시작, 코로나의 시작이라고 할까요? 어, 코로나 사실 그 전에 발생했지만 휴교를 이때부터 했기 때문에, 음, 여기서 할게요. 코로나의 시작. 코로나의 시작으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 이야기를 이어가야 되는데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저의 스타일이에요. 어, 바로 여기서 이야기를 시작하기보다는, 어, 메시지를 보내고 시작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왜냐면은 뭔가 진짜 이야기를 시작하거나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설정해야 되는 값들이 있는데 걔네들을 먼저 설정해주고 가고 싶어서 그래요. 기의 시작.
그래서 이야기의 시작 하면은 어, 무슨 이야기인지 얘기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오늘은 제 목소리로 녹음하는 게 아니라 어, 컴퓨터가 어, 제가 이렇게 글씨를 쓰면은 그대로 읽어주는 기능이 있거든요. 그걸 Text to Speech라고 티티에스라고 해요. 기능에 대해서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저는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그 기능의 블록을 갖고 오려면은 기본 블록에는 없고 확장 기능 추가에 가셔서 어, 텍스트 음성 변환이라는 걸 선택을 해야지 얘가 보여요. 그래서 보면은 기능이 많지는 않고요. 직접 뭔가 쓴 거를 읽어주는 기능이라고 했잖아요. 여기 이제 저희가 말하고 싶은 걸 쓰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중고음, 뭐 한국어 이런 걸 설정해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고음을 좋아하거든요. 고음 목소리가 예뻐서 한국말 해가지고 얘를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설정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무슨 내용인지 이야기 시작 신호를 받았을 때 말을 하기 시작할 텐데, 어, 이천이십 년 이월 코로나 때문에 학교가 휴교 명령이 떨어졌다. 그리고 그렇게 이야기는 시작된다. 어, 괜찮죠? 그래서 이 이야기 신호를 받고 시작되는데, 이렇게 시작 잘 보이게 해드릴게요. 이야기 시작하는데 이 대사를 한 다음에 어, 이제 제가 화면을 전환을 해서 즐거워하는 우리 아들을 표현하려고 해요. 이 배경이 없어져야 되잖아요. 이때 배경이 없어지고 새로운 배경을 갖고 올 건데요. 어, 지금 이거 말고 어, 뭘로 하면 좋을까요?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어야 되니까 집 그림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아들은 남자이니까 bedroom 쓰리를 갖고 올게요. 우주 집. 우리 아들 이름이 막 자꾸 오픈되죠? <laughs> 그래서 이야기가 뜬, 딱 끝난 다음에 어, 배경이, 배경이, 어, 우주 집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 이제 이야기를 이어가야 되는데, 그러면은 그때 우주 집에서 우주가 집에서 재밌게 노는 모습을 표현하려고 하는데, 그럼 뭐가 있어야 되죠? 어, 저희 아들 그림과 뭔가 노는 장면이 연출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고양이가 아닌 저희 아들을 그려보려고 해요.
자, 살색을 어, 만들어 볼게요. 요즘 살색이라고 안 하던데 무슨 색이라고 하는지 제가 잘 몰라서, 몰라서 얼굴을 그려보고, 아이고, 동그라미 얼굴을 그려보고 그리고 눈도 그려볼게요. 눈, 머리카락도 있어야겠죠? 사실 그림 갖고 와도 돼요. 제가 이렇게 그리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지 항상 강조하지만 그냥, 그냥 갖고 와도 되거든요. 물론 무료 그림이어야 된다는 거. 비티에스 그림 갖고 와서 나 혼자 이렇게 만들어서 소장하는 건 괜찮은데 어, 함부로 어디 가서 그렇게 막 하고 다니면은 비티에스 회사에서 전화 와요. 쓰면 안 된다고 그렇게. 그림도 주인이 있다고 음, 여기선 얘기한 적 없군요. 친구들한테 항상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옷도 입은 모습도 보여주려고 하는데 어렵지 않기 때문에 빨리 그릴게요. 어, 파란색. 남자애라서 파란색 그리냐고 하실지 모르겠지만 남자애들이 이 나이 때 어, 핑크색 이런 거 엄청 싫어하더라고요. 딱히 파란색이 좋아한다기보다는 그냥 자기네들끼리 뭐 분홍색은 여자 옷 이런 게 있나 봐요. 그래서 여기를 팔 쪽은 어깨가 너무 직각이면 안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린 다음에 <clears throat> 이렇게 옮기는 거죠. 팔이 너무 큰가요? 짠! 조금 더 줄이면 되죠. 그리고 몸통을 그려야 되는데 몸통도 어렵지 않아요. 그냥 껴서, 껴서 얘만 좀 줄이면 돼요. 줄이고 맨 뒤로 가면 되겠죠. 짠! 됐나요? 저희 아들이에요. 더 의젓하게 생겼네요. 이거는 우리 아들의 이야기니까 나라고 할게요. 우리 아들인 거죠. 그리고 저희 아들이 음, 이때 굉장히 요즘 즐겨하는 게 마인크래프트거든요. Education, 뭐 서바이벌 다 하는데 그거를 스프라이트로 그려도 되는데 그러면은 그러니까 배경이 바뀔 때마다 보였다 안 보였다 해야 되거든요. 근데 얘는 뭐 딱히 움직일 일이 없기 때문에 우주 집에는 그냥 여기서 벡터로 바꾼 다음에 여기서 그냥 바로 음, 뭔가 아이, 마인크래프트 하는 걸 보여주는 거죠. 마인크래프트 화면을 그리기 위해서 검정색에 뭔가 좀 더 회색의 사진을 또 이렇게 하나 그려야 되죠. 얘는 약간 화면처럼 보이기 위해서 회색으로 할 거예요.
어, 근데 마인크래프트인지 어떻게 알죠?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마인크래프트라고 쓰면 되는데 아무래도 마인크래프트는 약간 픽셀처럼 생겼거든요. 음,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 게임이 약간 픽셀 글씨를 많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마인크래프트라고 그림을 그리고 뭔가 보는 것 같지 않나요? 저만 그렇게 생각하고 있나요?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뭔가 걔네들도 어차피 블록으로 된 옛날 그 슈퍼마리오 같은 그림으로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괜히 이런 식으로 표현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하면 되나요? 하고 밑에 텔레비전 발을 그리려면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laughs> 너무 어거진가요? 음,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집에 저희 아들이 마인크래프트를 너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코드에서 보면은 우리 집으로 바뀌었을 때 우리 집, 이게 우리 집이잖아요. 마인크래프트를 보고 있는 여기서 우리 집으로 바뀌었을 때 나가 얘기하는데 그 이때 바뀌었을 때를 어떻게 하냐면요. 이벤트에 배경이 바뀌었을 때라는 게 있거든요. 배경이 어, 처음에 있는 그, 이거일 때가 아니라 뭘로 바뀌었을 때, 우리 집으로 바뀌었을 때 저는 어떻게 해야 하나 말을 해야겠죠. 저희 아들이 처음 했던 얘기를 그대로 쓸게요. 엄마가, 엄마가 학교 안 가도 된다고 그랬다. 아싸. 아싸. 어, 집에서 내가 좋아한, 좋아하는 마인크래프트나 많이 봐야지 라고 어, 티티에스를 이용해서 말을 하게끔 하는 거예요. 그리고 동시에 이 말하는 거 말고 형태에서 눈으로도 볼 수 있게끔 엄마가 학교 안 가도 된다고 했다. 그리고 또 복사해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처음부터 볼까요? 어떻게 되는지.
그 문제가 뭘까요? 문제가 뭘까요? 지금, 어, 글자로 형태로 나오는 말이랑 컴퓨터 말하는 시간이 완전 똑같이는 만들기는 힘든데 스크래치로는 너무 많이 차이가 나요. 그걸 똑같이 맞춰주는 작업이 필요하고 처음 화면이 나타났을 때 제가 보이지 말아야 하는 나, 그러니까 저희 아들이 보이면 안 되는데 화면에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이때 어떻게 되냐면 클릭했을 때는 얘는 보이지 말아야 돼요. 숨기기. 그리고 이제 우리 집으로 바뀌었을 때 그때 보이는데 그리고 말을 하는 거죠. 이야기. 이야기 시작이 아니라, 어, 방학이라 좋아하는 우주의 대사 라고 하면은 이야기가 다 끝날 때까지, 음, 기다리게끔. 그리고 얘도 기다리게끔. 그러면 이거 다 끝날 때까지 기다리니까 그 다음 여기 이 부분은, 어, 얘 뭔가 화면에 보여주는 대사와 말로 하는 대사가 어쨌건 다 끝났다는 얘기니까 그 다음 얘기로 넘어갈 수 있는 약간 개런티가 되, 생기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음, 이 애가 지금 저희 아들이 너무 여성적인 목소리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도 클릭했었을 때 한국어인데 중고음, 중저음? 중저음 어떤 걸까요? 중저음으로 해볼게요. 아, 이상한데? 고음으로 하는 게 제일 나은 것 같더라고요. 다시 좀 이 초, 이 초씩 안 맞긴 한데 그래도 그러면 얘를 또 나눠야 될 것 같거든요. 얘, 얘, 뭐 나눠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전 거기까지는 안 할게요. 그래서 이제 방학이라 좋아하는 우주 대사인데 그 다음에 어, 맨 처음엔 좋아하는데 며칠 후라는 걸 하려고 해요. 배경에 그 다음 배경에 다가 새로 그려서 점점 암흑이 오는 거죠. 아, 뭐 약간 무슨 색으로 할까요? 보라색? 더러운 보라색? 색깔 이름을 잘 몰라요. 그리고 음, 여기서 아이고 백 하고 글자를 쓰는데 파란색으로 써볼까요?
and twenty-one days later. 한국말로 써도 되는데 한국말이 예쁘게 써지는 폰트가 없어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한국말로 쓰셔도 돼요. 그러면은 이게 배경은 이십, 이십 일 후, 일 후라고 하는 배경으로 할 거예요. 이십 일 후 배경은 언제 나타나야 되냐면 이렇게 방학이라 좋아하는 우주의 대사가 다 끝난 다음에 바뀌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얘를 모양이 아니라 배경을 이십 일 후라는 배경으로 바꿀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벤트에 배경이 이십 일 후에라고 했었을 때 나는 보여야 될까요? 저희 아들? 아니죠. 이 화면만 보였으면 얘 글씨 다 가리고 있어요. 그래서 얘는 숨기기를 하는 거예요. 이때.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이벤트에서 배경이 바뀌었을 때 이십 일 후에 이때 그 대사를 해주는 거죠. 티티에스를 이용해서. 여기는 한국말로. 그리고 이십 일 후에 이십 일 후에 무슨 일이 일어났었죠? 아까 전에? 엉망이 된 우주집이 나올 거예요. 엉망이 된 우주집. 그러면 여기서 깨끗한 집에서 이렇게 옮겨서 엉망이 된 우주집인데 그림을 뭔가 쓰레기 같은 걸 그려야 되는데 쓰레기를 리얼하게 그리기 힘들어서 제가 어 뭔가 다른 방법을 쓰려고 해요. 어쨌거나 엉망이 된 이건 이따가 보여드리고 엉망이 된 우주집인데 여기서 코드에서 여기서 이제 다 얘기가 끝난 다음에 그때 가서 또 배경을 바꿔주는 거죠. 뭐죠? 엉망이 된 우주집으로요. 그러면은 엉망이 얘는 제 우주는 어 아까 전에 뭔가 이십 일 후라는 배경으로 바뀌었을 때 숨기기를 했잖아요. 그럼 여기서 배경이 어, 음, 엉망이 된 우주집이었을 때 다시 보이는 거예요. 보이기. 보이는데 배경이 보면은 엉망이 된 집이나 그냥 우주집이나 굉장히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얘를 좀 더럽게 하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엉망이 된 집으로 바뀌었을 때 어, 형태에 있는 뭔가 그래픽 효과를 사용하려고 해요. 예를 들어 어한 렌즈를 볼록, 볼록하게 하면은 얘가 클릭해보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만 멈춰도 되지만 픽셀, 픽셀로 모자이크, 모자이크, 픽셀 뭘 해도 한번 다 써보세요. 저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뭔가 엉망이 된 상태를 보여주려고 하는 거죠. 똑같은 그림을 그냥 효과를 조금만 다르게 줘서 바꿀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효과를 주면은 주의하셔야 될 게 그래픽 효과를 지우는 어느 시점이 있어야 돼요. 얘는 어 뭔가 다음 화면으로 바뀌었을 때 이 그래픽 효과를 지우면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이따가 보여드리고, 우선 엉망이 된 집을 이렇게 배경이 바뀌었을 때 이 그래픽을 이용해서 엉망이 되게끔 했고, 아까 영상에서 엄마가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엄마도 그리려고 해요. 어, 처음부터 다시 그려도 되지만 제 생각에는 여기서 다 선택을 하고 복사한 다음에 엄마를 그릴 때 붙이기 한 다음에 바꾸고 좀 더 크게 할까요? 엄마는 더 크니까. 그리고 엄마는 예쁘게 핑크색 옷을 입힐 거예요. 아직 저희 아들은 엄마가 제일 예쁘다고 얘기하는 <laughs> 아직 애라서. <laughs> 자, 머리도 좀 길어야겠죠? 너무 엄마랑 아들이랑 음, 뭐 옷 색깔만 바뀐, 바, 옷 색깔만 다르니까 머리를 길게 해볼게요. 그리고 엄마는 예쁘게 로즈도 그려볼까요? 일. 너무 얇아요. 그리고 조금 두껍게 한 다음에 입에 갖다 댄 다음에 여기만 지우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엄마가 왜 나타났죠? 화가 나셨죠? 왜냐? 집안꼴이 너무 적, 너무 심하니까. 짠! 채우기 검정색. 너무 얇아요. 그리고 화난 걸 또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뒤에 붉은색, 빨간색, 빨간색을 그려놓고 얘를 그라데이션을 줘보려고 해요. 하는데 어, 이렇게 하면 될까요? 그리고 얘를 화난 저희 감정이에요. 맨 뒤로. 완전 무서운 분위기가 풍기는 것 같나요?
아이고, 잘못했어. 백. 전 나름 이렇게 표현해봤어요. 너무 화나 있는 저가 이런 모습인 거죠. 그리고 중간중간 검정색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표현하는 방법은 다 각자의 개성에 따라서 하는 게 좋아요. 저는 이게 제 방법이에요. 그리고 정말 내가 하다 보니까 아, 이건 누구지? 하면은 그냥 써요. 여기다가 엄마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거는 엄마인데 이 엄마는 언제 나타나야 되죠? 배경이 엉망이 된 우주집이었을 때 나타나야 되잖아요. 이벤트에 가서 엉망이 된 우주집에서 이때 보여야 되는 거죠. 보이기가 있으면은 또 뭐가 있어야 된다고 그랬죠? 숨기기에 대한 처리가 있어야 되는데 우선 클릭했을 때 보이지 말아야 될 거고, 그리고 뭔가 다음 배경. 음, 다음 배경은 어, 아까 동영상 봤다시피 어, 뭔가 숙제가 되게 많은 배경으로 바꾸려고 하는데 그 배경은 마지막 배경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마지막 배경이라고 이름을 줄 거예요. 그거 할 때 숨기기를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마지막 배경. 마지막 배경에서는 엉망이 된 게 아니라 마지막 배경. 어디 갔죠? 우주집. 우주집 이가 아니라 마지막 배경은 당연히 이런 마인크래프트 다 탈락이겠죠? 이때는 숙제만 잔뜩 쌓인 거죠. 해야 할 일. 여기다가 숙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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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엄청 숙제가 많은 거죠. 이런 마지막 배경으로 바뀔 텐데, 그래서 엄마는 아마 여기서 음, 배경이 마지막 배경일 때 이때 다시 숨기기가 될 거예요. 근데 그 전에는 엄마가 뭐라고 할 거냐면요. 보이고, 이때는 지금 녹음해 볼게요. 너무 화가 나 있는 엄마의 목소리. 일단 녹음하기. 방이 이게 뭐야! 저장하고 너무 날카로우니까 느리게.
아이고, 엄마의 화난 목소리. 엄마의 화난 목소리인데 이거를 이때 다 말을 해주는 소리를 다 재생을 하는 거예요. 이 얘기가 다 끝난 다음에 형태에 가서 마지막 배경으로 바꾸는 거죠. 그러면은 어, 엄마는 이제 마지막 배경 때 숨기고 이제 책만 많은 배경으로 바뀌는 거잖아요. 책만 많이 바뀌는 건데 아까, 아까 기억나시나요? 여기서 어학연자 픽셀화를 만들어서 지저분한 방을 만들었는데 얘는 이제 마지막 장면에서 다시 마지막 장면을 가면은 다시 그래픽 효과를 없애면 돼요. 왜냐면 방이 다시 깨끗해져야 되니까요. 그리고 이 엄마의 대사가 끝나면 이제 마지막 배경으로 바뀌면서 제가 얘기를 하는 거죠. 또 자꾸 저 엄마 헷갈리네요. 저희 아들이 얘기를 하는 거죠. 마지막 배경 때 엄마가 괴물이 되었다. 이건 심각하다. 엄마가 괴물이 되었다. 코로나가 이렇게 무서운 건가 보다. 남은 건
이건 심각하다.
숙제뿐. 코로나 때문에 내 인생은 망쳤다. 이건 실제로 저희 아들이 얘기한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자기 졸업식도 못하고 입학식도 못했다고. 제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거든요. 코로나 가지고 이렇게 뭔가 재밌게 자기만의 이야기, 여자들은 이야기 만드는 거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만들어서 배경을 바뀌었을 때를 이용해서 만드는 방법을 오늘 소개시켜 드렸고요. 그러면은 안녕히 계시고요. 어, 다음에는 또 다른 프로젝트를 갖고 와서, 음, 한번 선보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